약간 세상한테 왕따 당한 기분이었어요.
어,
약간 지금이면은, 지금이라면 저는 명품 주식을 살 것 같아요.
오.
근데 그때는 너무 거기에 흔들려가지고 저는 사실 뭐 짠순이가 되겠다, 뭐 짠테크를 하겠다 이런 생각은 진짜 전혀 없었는데
음, 네.
네.
어, <laughs> 월급이 너무 작고 소중한 거예요.
<laughs> 귀여운.
<laughs> 너무 귀여웠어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목표한 이천만 원을 모으기 위해서는 이게 뭐 방법이 이거밖에 없더라고요.
음.
안녕하세요, 보라보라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정입니다. 아, 예, 저 옆에 또 오늘 새로 오신, 예, 우리 인사 한번 해주실까요?
김짠부 저자님을 모셨습니다. 네, 소개 한번 해주세요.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김짠부 재테크라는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김지은이라고 합니다.
아, 예, 저는 본명이 짠부님이신 줄 알았어요.
<laughs>
아, 제가 이제 사실 강연 듣고 그 다음에 책도 보고 하니까 사실 좀 눈물이 날 뻔했어요.
어.
아, 그 정도예요?
어, 너무 짠부라는 이름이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은 그런.
음. 짠부가 정확히 무슨 뜻이에요?
짠순이 부자 되기 라는
아,
아.
뜻입니다.
적절합니다.
저는 사실 뭐 짠순이가 되겠다, 뭐 짠테크를 하겠다 이런 생각은 진짜 전혀 없었는데
음, 네.
네.
어, <laughs> 월급이 너무 작고 소중한 거예요.
<laughs> 귀여운.
<laughs> 너무 귀여웠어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목표한 이천만 원을 모으기 위해서는 이게 뭐 방법이 이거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음,
네.
저는 이제 방송국에서 일을 했으니까 주말 출근이 가능했거든요.
음,
근데 대부분 주말 출근 어떻게든 빼려고 막 하는데 저는 연속 이십일 일을 출근한 적이 있어요.
아,
그러니까 주말 토일을 다 일을 해가지고 주말 수당을 받으면서까지 이제
음,
아.
부수입을 만들어서 그거를 이제 하려고 했던 거죠.
짠테크를 시작하신 이후의 일인가요?
네, 그 이제 딱 삼월부터 제가 아, 돈을 모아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돈을 모아야겠는데 월급이 너무 적으니까 미친 듯이 아끼고 미친 듯이 벌어야겠다, 이거 두 거밖에 없었던 거예요.
네. 네. 음.
그래서 그렇게 이제 돈을 모으기 시작했어요.
음. 아,
근데 이제 저는 궁금했던 게 딱 그 flex한 삶을 사시다가 갑자기 딱 이제 현타가 와가지고 집에서 위로를 받으셨다고 했는데 그건 어떤 사건이 있었나요?
네. 네, 네.
아니면?
아, 그때 제가 아무래도 엄청 그냥 남들이 말하는 적당한 flex가 아니라 제 기준엔 굉장히 <laughs> 끝판왕 flex를 즐겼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laughs> 네. 어, 손에 막 백만 원씩.
아, 백만 원씩 쓰고 일주일에 세네 번이 다 술 약속이었어요.
<laughs>
아,
아, 보통 그렇죠.
예.
근데 이십 대 때.
아, 그런가요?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아니,
<laughs>
아니야. 나 안 그랬어.
아니잖아요. 그래서 제 친구들도 안, 이 정도는 아니에요.
보통의 친구들.
아니야, 아니야.
그래서 그러니까 술을 안 먹고 대화를 하면은 굉장히 그냥 이렇게 진, 이렇게 이런 대화 가능한데, 그러니까 술을 먹고 대화를 하면 사람이 굉장히 하이 텐션이 되고 그 다음 날에 막, 아, 막 이렇게 하잖아요.
안 될 것 같고. <laughs> 네.
이거를 이제 몇 번을 계속 반복하다 보니까 좀 이제 거기서도 현타를 느꼈고, 그러다 보니 집이 저희가 이제 저희 부모님 집인데 이제 요-,
어.
음, 어,
용인 내 전원주택에 사세요.
오.
그래서 이제 앞에 산이랑 이런 게 다 보이거든요. 근데
좋다.
네.
그거를 한 번도 이렇게 좋아해 본 적이 없거든요. 그냥 교통 너무 불편하다 이렇게만 생각을 했었는데 매일 그렇게 시끄러운데 치여 살고 막 그런 말만 듣다가 딱 집에서 쉬고 있는데 그 나무가
음. 네.
아.
네.
바람에 부딪히는 소리가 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저는 그날이 아직도 안 잊혀지는데
아,
아.
그게 너무 되게 큰 힐링으로 다가왔거든요.
어.
왜 부모님들이 자연 사진을 <laughs> 프로필 사진으로 하는지 알겠다 이런 생각 들고, 근데 갑자기 그게 너무 확 좋아지면서 그때는 집을 사야겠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 아, 그냥 앞으로는 주말에 집에 좀 있어야겠다
네. <laughs> 음,
음.
이런 마음으로 집에 쭉 있다가 아, 집이 좋다 막 이렇게 하면서 이제 어, 근데 이런 집을 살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음. 네. 집에.
약간
음.
아, 자연스럽게.
이렇게 가게 된 케이스예요.
그 나무가 짠부야, 짠부야.
<laughs> 부른 거야.
<laughs> 맞,
어. 너 그렇게 살면 안
운명적이었어.
아, 맞아요.
돼. 어.
네.
몇 년 전인지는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욜로라고 해서 그 사실 유행을 했었잖아요.
네.
맞아요. 네.
그 제가 찾아봤어요. 욜로는 무슨 뜻인지는 아는데 제가 여- 영어가 좀 짧지만 You only live once.
You,
네.
네.
그러니까 한 번뿐인 삶을 뭐 즐겁게 살자 이제 요런 거였는데 사실 이제 요즘에 파이어족이라고 유행하는 거 아시죠?
네, 네, 네.
아
네, 네, 네.
아.
역시 우리 짠부님은
아,
<laughs> 파이어죠.
아시는구나. 모르시는 분 많던데 어떻게 보면 그 파이어족이 목표신 것 같다는 생각도 좀 들었어요.
네.
그러니까 경제적 자유를 빨리 얻어가지고 빨리 은퇴를 하고 싶다.
네, 네. 네. 네, 네.
맞죠?
이- 요즘은 좀 바뀐 게 뭐냐면 그 경제적 자유라는 걸 제가 처음 알았을 때 아, 빨리 진짜 말씀해 주신 것처럼 빨리 벌어서 빨리 이 소득을 늘려가지고 은퇴를 해야겠다 이거였는데 지금은 은퇴하고 싶은 생각이 없어요.
음. 음.
그러니까
어.
어,
인간이 결국에 이제 문제 해결을 할 때 가장 즐거워한다는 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그러려면 일은 끝까지 해야 되는데 그 일이 내가 하고 싶지 않은 일이 아니라
네. 음,
음.
하고 싶어 하는 일, 내가 좋아하는 일로 진짜 끝까지 이제 돈을 벌고 또 이제 그 번 돈으로 투자를 하면서 진짜 평생을 그렇게 행복하게 살고 싶다라는 생각으로 바뀌었어요.
아,
그래서
음.
어, 은퇴를 하지 않고 계속, 어,
네, 은퇴를 하지 않고 하지만 언제든 떠날 수 있을 정도의 그 <laughs> 경제를 자유를 만들고 싶.
그쵸. 이제, 네. 내 카드값을 갚기 위해서 억지로 일을 다니는 게 아니라 내가
네, 맞아요.
그냥 내 자아 실현을 위해서.
원해서
네, 네, 네.
음.
응, 문제를 해결하는 즐거움을 느끼기 위해 약간 이런.
그 엄밀히 따지면 파이어족이 열심히 일해가지고 요 시점 이후부터는 은퇴를 하잖아요. 그게 아니라 요 시점 이후부터도 열심히 계속 일하는 건데 내가 내 자아 실현을 위해서 하고
어,
네.
싶은 일을 뭐 유튜브 일을 하고 뭐 이런 거.
네.
그러니까 카드값을 위해서
음,
아, 맞아요.
오늘을 달리는 이런 삶이 아니라.
네, 네, 네.
어,
작년 구월부터 유튜브를 시작했는데 저는 제가 방송국을 다니면서 한 삼 년 정도 다녔는데
음,
어, 오래
네.
가장 저와 맞는 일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다니셨네. 어.
그러니까 너무 즐거웠고 그냥 제가 뭔가 만든 무언가가 이제 사람들한테 퍼져나간다는 게 너무 즐거웠거든요.
어,
음.
근데 이제 더 즐거운 게 생겨버린 거죠, 유튜브라는.
아, 네.
근데 작년 구월부터 시작을 하- 하고 제가 이제 왕복 한 세네 시간이 걸렸어요, 출퇴근이. 그래서 그 버스에서 다 편집을 했었거든요, 핸드폰으로.
우와.
아.
근데 그렇게 하다가 한 구독자 삼만 명쯤 됐을 때 어, 너무 흔들렸어요. 너무 퇴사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왜 퇴사하고 싶었냐면 하루 종일 유튜브 편집만 하고 싶을 정도로 이제 이게 너무 재밌는 거예요.
아, 재밌어서.
근데 이제 어, 그 고정 수입이 끊긴다는 불안함이 있어가지고 계속 미루고 미루다가 한 퇴사 삼, 고민 삼 개월 차쯤 됐을 때 이제 결정을 했는데 그때는 왜 결정했냐면 그 유튜브로 그때 당시 들어오는 수익이 들쭉날쭉했지만 그래도 한 번 정도 그 월급을 뛰어넘은 적이 있었어요.
오.
딱 한 번.
아, 어,
<laughs> 그래서 그리고 제가 그때 무슨 생각이냐면 제가 나중에 이제 죽을 때 <laughs> 내가 만약에 죽는다고 생각했을 때 뭘 가장 후회할까라고 생각을 했을 때 이때 이걸 결단하지 못한 게 너무 후회할 것 같은 거예요.
음,
아, 그냥 그 해, 해보지 젊었는데 막
어,
음.
이런 생각이 들 것 같아서 그거 하나 있었고, 그 다음에 제가 그때 한 삼천만 원 정도 모아놨었는데
아,
음.
제가 진짜 안 쓰고 안 쓰면 한 달에 사십만 원으로도 생활이 가능하거든요.
아,
근데 그게 이제 전혀 힘들지 않은, 그러니까 사십만 원으로 생활도 충분히 즐겁게 할 수 있는 정도가 됐기
음.
음, 음,
때문에 그러면 일 년에 약 오백만 원 정도인데 어, 삼천에서 오백만 원 까이는 건 괜찮다.
음.
아,
그, 이 정도는 할 수 있지 않나? 아무리 내가 수입이 없어도 진짜 하고 싶은 거 일 년은 해보자라는 생각으로 퇴사를 했는데 퇴사 후에 회사보다 못 번 적은 단 한 달도 없었어요.
네, 아, 우와.
<laughs>
그러니까 이제 재밌고, 그러니까 내가 하는 일이 재밌고 성과도 나니까
<laughs>
네네.
이제 그때 아, 내가 이 회사를 계속 다녀야 되나라는 생각이 들고, 아, 그러면 그때는 이미 이 짠부 라이프가 이제
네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
몸에 익었을 때 이제 고민을 하신 거였죠.
네. 네네네.
근데 우리 이제 그 flex한 삶이 어쨌든 남아 있었잖아요. 예전에 젊었을 때, 젊었을 때 하니까 좀 웃기긴 한데 어쨌든 <laughs> 예전에, 예전에 나의 모습 때.
네. <laughs> 네.
그러면 지금은 지름신이 아예 안 오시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지름신이 오긴 와요. 근데 어떻게 오냐면 아이패드를 사기 전에도 어떤 고민, 한 오 개월을 고민했어요.
아, 그렇죠. 음. 음.
아이패드를. 근데 어떻게 했냐면 내가 이 아이패드로, 아이패드를 산 금액만큼 아이패드를 활용해서 생산자가 될 수 있느냐, 그리고 그
음.
음,
생산자가 돼서 그만큼의 돈을 뽑아먹을 수 있느냐를 고민하고 오케이가 나면 사요.
음, 그럼,
그러니까 약간 부장님한테 결제받듯이
나
아,
어, 스스로에게 약간 오케이
스스로에게. 어.
맞네요.
그러고, 근데 아이패드가 이제 진짜 중고가로 너무 괜찮은 가격에 나온 거예요.
음,
음.
그래서 그 중고로 아이패드를 사고 그걸로 그림을 배워가지고 짠부툰을 만들어서 인스타 웹툰을 만들고 있거든요.
아, 그럼 혹시 이 그림도, 책 표지 그림도?
아, 그건 아니에요. <laughs> 대부분 제가 하도 그림 그린다고 얘기했더니 어, 그림 많이 느셨다고.
아, 네. 네.
<laughs> 제가 그린 건 아니지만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만약에 이제 그 웹툰에 뭐 협찬이 들어오거나 어떤
아,
음.
제의가 들어오면 또 그걸로도 이제 수익을 발생시킬 수 있는 거고,
음.
그러네요.
그러니까 항상 네, 저는 이게 투자냐 그냥 소비냐를 따졌을 때 그냥 소비는 진짜 몇 개월 이상 고민하고, 이게
투자를 하시는 거네. 어, 네.
음.
투자라는 좀 확신이 들면 그래도 한 달 안에 좀 과감하게 결정하는 편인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저는 이제 아까 강연 들으면서 그게 참 와닿았어요. 남의 소확행한테 나를 맞춘다.
네, 네.
어,
어, 그러면서 이제 계속 지름신 오고 저 사람이 뭔가 예쁜 거 사면
네.
음,
예쁘네. 그럼 나도 예쁘겠지. 뭐 이렇게.
그쵸.
음.
음, 광고도 마찬가지고.
네, 그게 맞아요.
음,
그러니까 명품이라고 하긴 좀 애매한 이제 중명품을 처음 샀던 기억이 왜 샀냐면 그런 이제 카페 같은 데 들어갔는데 뭐 일 번, 이 번 중에 추천해주세요 이런 거 진짜 많거든요.
네. 많죠.
제가 아까 그 이야기 들으면서 저, 저는 이제 모르는
예. 공감했어요.
어, 모르시죠?
저는 아는 사람.
삶이니까, 예.
여자 아시죠?
뭐, 모르는 삶이니까, 어, 저런 삶이 있구나.
<laughs> 일 번, 이 번 맨날 골라달래.
맨날 골라달라 그래요.
아, 아, 자기 걸 자기가
예, 예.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골라야지, 왜 남?
<laughs>
물론 자기 만족도 있지만 남한테 보였을 때도 이뻐 보이고 싶은 게 있기
어. 그렇지, 그렇지.
그쵸.
음,
음.
때문에 뭐 옷도 골라달라 그러고
음,
어, 맞아요.
이제 가방도 골라달라 그러는데 유독 이제 가방이 좀 비싸다 보니까 이삼백 하잖아요.
음, 맞아요.
그래서 좀 신중하게 결정을 하려고 대부분 많이 올려요, 그런 글을.
음.
근데 뭐 일, 이, 삼, 사, 오 번 있는데 이제 좀 소름 돋았던 건 일, 이, 삼, 사, 오의 모델명을 제가 하나도 모르고 있었는데 다들 댓글로 아, 저 뭐, 뭘, 예, 저게 이뻐요.
예. 아. 맞아, 맞아. 다 아는 눈치야.
그리고 저 이
몇
어,
번 메고 있었는데 조금 질려서 삼 번으로 갈아탔어요.
번,
뭐 이런 게 이제
아,
뭐가 더 고가의 막 그런 건 다 아는데 나만 모르는 세상이 또 있더라고요.
보면서 예, 가격 다 알고. 예, 네, 그래서 저희가 거기서 너무 충격받아가지고 약간 세상한테 왕따 당한 기분이었어요.
명품계. 음.
어.
<laughs>
약간 지금이면은, 지금이라면 저는 명품 주식을 살 것 같아요.
오.
근데 그때는 너무 거기에 흔들려가지고
아, 그때 그럼 공부를 하신 거예요, 이제 그 모델들을?
음.
모델들을 공부하고 그때 진짜 제가 매일 구찌, 그치, 그때가 구찌가 한창 유행이었을 때가지고
네.
아, 그래요?
구찌, 발렌시아가 이런 걸 미친 듯이 검색을 했거든요.
아.
진짜 사기 직전까지 가서 그 구찌 매장도 직접 가보고 이랬는데 결국엔 사지 않았지만 첫 준명 명품을 산 적이 있어요.
음. 아.
결혼식 백 같은 거를.
네.
그래서
아.
아,
이거 매야 또 결혼식 갈 수 있지 않나 이러면서 <laughs> 네, 가니까
그치, 맞아. 결혼식은 내가 또 몇 번 가니까 이 정도는 flex 해도.
레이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인생이 레이스다.
음,
근데 여태까지는 그냥 일직선에서 출발하는 레이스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앞에 누군가가 달려가고 있으면 그거에 또 현타 느끼고
네.
아,
또 뒤에 누군가를 보면서 괜히 위로받고 나보다 뭐 덜 모은 사람 뭐 이런 사람도.
음.
근데 이게 굉장히 좀 건강하지 못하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예, 어떻게 보면 저도 나쁜 게 뒤에 누군가를 보면서 위안을 받는 거잖아요.
비교를 하는 거예요? 음. 그쵸. 사람이면 어쩔 수 없긴 하죠.
네, 그래서 아, 이건 아니다. 여길 벗어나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 레이스가 이제 원형이라고 생각을 바꿨어요.
음,
그래서 내가 있는 곳에서 그냥 앞으로 쭉 가는, 그러니까 옆에 아무도 없고 물론 누군가도 다 쭉쭉 나가고 있지만 이게 앞뒤가 없고 그냥 나만 쭉 가면 되는, 그러니까 내 길 알아서 잘 가자, 이렇게 그 약간 레이스를 그리면서 이제 막 생각을 하니까 어, 갑자기 너무 그냥 내 길만 이쁘게 꾸미고 싶고 어, 내 길이나 잘 가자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음. 아. 아.
그래서 뭔가 내 삶에 대한 뭔가 좀 애착이 생겼다고 해야 되나?
예.
그러니까 비교 안 하고.
음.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제 이겨냈고 요즘에는 멘탈이 좀 강해져서 중간중간 막 아, 막 공부하기 귀찮다 뭐 솔직히 막 제가 자주 하는 말이 있는데 알오이 뭐 이런 단어 몰라도 밥 뭐 먹고, 먹고 사는데 문제 없고 어, 당장 뭐 백 원, 이백 원 안 해도 그냥 아니 뭐 문제 없잖아요.
네. 네. 그쵸. <laughs> 네.
근데 이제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네.
미래에 중요한 일은 굉장히 급하지 않은 것들로 가득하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어, 야, 현, 현자네.
음.
그래서 <laughs> 그런 생각으로 좀 약간 스스로를 좀 꼬집을 때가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너가 진짜 원하는 삶을 살고 싶지 않은가 보다, 너 지금.
와.
약간 이렇게 좀, 이렇게 좀
음.
어.
때, 떠 때리면서 스스로 두 가지 방법으로 좀 그렇게 이겨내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아.
그러니까 짠부 라이프를 그냥 어떻게 보면 그냥 내가 집, 돈 뭐 약간 이런 걸로 시작을 했다면 지금은 이제 정신적으로도 되게 약간
네.
맞아요, 맞아.
성숙한 느낌?
어.
음.
일단 내 집 마련이 아마 내년쯤, 네.
어.
근데 경매로 한번
오.
와.
하려고.
와, 경매는 또 건물을 봐야 돼.
아, 그럼 다음 스텝의 책들이 싹싹 머릿속에 떠오르는데.
아, 책도 준비하고 계시는 건가요?
아니, 어떤 책이 나와야 될지. 아, 네.
<laughs> 경매.
그래서 경매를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하고,
음.
음.
네.
서른 전에는 어쨌든, 그러니까 지금은 사실 투자 소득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음.
다 뭐 그냥
어.
음.
배당금 정도 있거든요.
음.
오.
근데 이제 투자 소득이 어느 정도 좀 뒷받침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어서,
아, 이제 차근차근.
그러니까 저희가 그 저러 여러 재테크 저자들을 많이 모시고 이제 이런
네.
네.
강연이나 뭐 인터뷰를 했는데 재테크에도 보면 지키는 투자가 있고, 음,
네.
네네.
맞아요.
그 다음에 맞나?
음.
공격한 투자? 아, 그게 있는데 지금 이제 짠부 라이프는 어떻게 보면 지키는 방어적인 투자에서 뭐 성공을 하신 거죠.
네. 방어적. 네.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다음 책은 이제 공격한 투자.
네, 그쵸. 어, 투자에 대한 책도 이제 곧 기대해 볼 수 있나요? 들도 있을 거예요.
아, 임장, 그러니까 임장이라는 것도 마- 모르시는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
그쵸. 네.
임장이라는 거는 그 내가 원하는 부동산 해당 지역에 가서 이제 모든 걸 다 둘러보는 걸 말하는 건데 그 둘러보는 것도 진짜 고수와 좀 초보의 차이가 있어요. 그냥 초보는 어, 뭐 페인트 칠 잘 돼 있고 좋네 이것만 보는데 진짜 찐들은 그 초등학교부터 거기까지 걸어보고 지하철에서 거기까지 걸어보고 그냥 그, 그 네, 네이버에서 나오는 도보 몇 분을 절대 안 보고요.
아, 아, 입지를 따져보는.
음.
가면서 그 어떤 주변에 뭐 이렇게 시설이 나쁘지 않은지 그리고
환경도 보고. 음.
아,
아이들 책가방이 좀 큰지 그러면 학군이 좀 좋다는 어느 정도의 그 어, 그걸 깔고 가는 거니까
어,
아, 전문가신데?
그래서 그리고 예, 그 애들 입은 교복 모습도 보는 분들도 있고
그러니까요.
음.
네.
그다음에 뭐 꽃집이 있는지 막 이런 것까지 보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뭐지?
그러니까 꽃집이 좀 많으면 어느 정도 집에 대한 그 애착이 있는 있을 확률이 높고
음. 아.
아,
그다음에 좀 어느 정도 이게 이렇게 부유할 수- 그러니까 어느 정도 중산층일
네.
음, 맞아요, 맞아요,
확률이 높다.
사치제잖아요.
맞아요.
예, 어쨌든 사치되니까요.
음, 음.
그래서 그런 것도 보고 이제 그런 식으로 그러니까 저랑 남자친구는 저희가 이제 원하는 지역 뭐 서울이나 경기권도 막 다 보는데 가서 그 아파트 하나를 정해놓고
네. 네.
음.
그 주변을 다 이제 돌아요. 그래서 거기 대장 아파트, 그 대장 이순위 아파트,
어,
전문 용어 착착 나오는데.
예, 막 그러면서 이제 그 주변의 시설도 어떤지
와. <laughs>
음.
뭐 이런 것도 보고 약간 그렇게 한, 그런 식으로 이제 거기 가서
음. 쇼핑몰에서 이제 막 그런 걸 보는 게 아니라 아파트를 둘러보는 데이트인가요?
네네 네네네
바쁘신데 나와주셔가지고 이 짠부 라이프에 이렇게 소개를 해주셨는데 사실 저도 굉장히 느낀 게 많았어요.
네. 음.
음, 느낀 거?
이게 꼭 이십 대에만 국한되는 내용이 아니라 누구라도 짠테크는 정말 무시할 게 아닙니다.
어, 그럼. 음. 음.
음,
네.
그쵸. 이게 마인드가 그냥 단순히 내가 하, 자린고비처럼 아낀다 이게 아니라 뭐, 음,
음. 네. 무작정 아껴라 이런 게 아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또 되게 구체적으로.
합리적으로, 합리적으로
어.
맞아요 합리적.
아껴라.
네.
예. 뭐 앞으로 계획 뭐 어떻게 준비하신 게 있나요?
저만의 어떤 재무적인 목표는 뭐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런 거 말고 이제 저 자체로는 뭔가 재테크 모임도 좀 많이 만들고 싶고 그- 이거 코로나가 좀 나아진, 나아진다면
음. 음. 아. 음.
네. 네.
어쨌든 제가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그러니까 원래는 그냥 용인에 사는 어떤 짠순이일 뿐이었지만 <laughs> 이런 걸 이제 공유를 함으로써 김짠부라는 이름으로 책도 내고 이렇게 할 수
네.
음.
네.
있겠잖아요.
네.
그래서 아 진짜 에스엔에스를 통한 어떤 이런 것들도 많이 알려드리고 싶어가지고 그런 것들도 지금 계획하고 있거든요.
아.
그래서 내년에는 좀 더 좀 많이 이런 걸 나누는 그런 걸 하고 싶어요.
네. 네.
어, 저희도 이제 재테크 좀 전문가들 많이 모실 거니까 일단 짠부님부터 시작해서 쭉쭉쭉 럭부가 될 때까지 음, 다 같이 열심히 노력하는 저희가 되길 바라며 좋아요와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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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저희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